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색소폰 부는 농사꾼 곽황래입니다. 오늘은 배롱나무꽃이 아름다운 곳 충남 논산여행 2 연산향교, 명재고택, 종학당, 돈암서원을 돌아봅니다. 제일 먼저 들린 곳은 연산향교입니다. 향교는 조선시대의 교육기관입니다. 배롱나무는 오랫동안 꽃이 핀다 하여 백일홍이라고도 합니다. 배롱나무는 표면이 미끄러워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라 할 때 원숭이가 떨어질 수 있는 나무라고도 합니다. 다음 들린 곳은 명재고택으로 조선 숙종 때 윤증의 고택을 말하며 윤증의 호를 따서 명재고택이라고 부릅니다. 고택 앞에 있는 이 연못의 가운데에 있는 배롱나무가 300년을 훨씬 넘은 나무라 합니다. 고택 앞에 있는 수많은 장독들과 절구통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지금 오는 매미는 뜰매미라 불리우는데 사실은 구애를 위한 수컷의 아름다운 세레나데라 합니다. 이곳은 파평윤씨 종학당으로 1625년 윤순거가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만든 사설교육기관으로 초급에서 상급까지 모두 이곳에서 교육을 하였다 합니다.
흰색 백일홍이 있어.
이곳은 종학당의 정수루로 대청에서 내려다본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곳 종학당 출신 중에서 약 280여 년간 문과에 42명, 무과에 31명이 과거 시험에 합격했다 합니다. 올해에는 긴 장마로 인하여 일조량이 부족해서인지 배롱나무 꽃들이 예년같이 화려하지 않습니다. 이곳은 작년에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돈암서원입니다.
이 소나무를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딱
서원은 조선 중기 이후 학문연구와 선현들에게 제향을 올리기 위해 세워졌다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